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양봉조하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또 저와 함께 급등 가능성이 좀 있는 종목들에 관한 좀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PI첨단소재. 자, PI첨단소재는 최근에 거래량을 좀 동반을 하면서 언덕을 한번 뚫었죠. 전에 있던 고점을 뚫고 그 이후에 눌렸는데 56일선 상단에서 쌍바닥을 찍은 후에 이 기준선을 돌파를 했습니다. 여기서 매매 타점을 잡을 때 여기서 급등만을 노리고 타점을 잡겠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의 시가까지를 손절 라인으로 잡고 여기서 매매를 하시면 좀 좋을 것 같고, 나는 좀 그래도 좀 긴 추세를 보고 좀 장기적으로 좀 들고 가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56일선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분할 매수를 하신 후에 56일선 손절 라인을 잡고 상승을 한다면 계속 수익 실현을 하시면 되겠죠. 자, 두 번째는 펌텍코리아. 펌텍코리아도 최근에 좀 한 차례 상승을 한 이후에 좀 눌렸는데 그 전에 있던 고점까지 눌렸죠. 그리고 역시 56일선 상단에서 지지를 받고 오늘 갭으로 이 기준선을 좀 돌파를 했습니다. 이 기준선 혹은 밑에 올라오고 있는 이 저점 라인인 56일선까지 분할 매수를 하신다면 뭐 손절도 마찬가지겠죠. 한 파동 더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있을 종목으로 보입니다. 자, 이 종목은 여기가 역사적 신고가이기 때문에 주가 여기서 큰 하락 없이 만약에 지지를 하고 반등을 한다면 이 이상 돌파를 할 수 있을 가능성이 좀 높겠죠. 자, 세 번째는 진양제약. 자, 진양제약은 주가가 계속 하락을 하다가 하락을 멈춘 후에 좀 저점을 높였습니다. 이런 식으로 저점을 딱 높이고 바로 V자 반등을 해서 기준선을 돌파를 했다가 전에 있던 고점에서 맞고 떨어졌죠. 맞고 떨어졌는데 56일선까지도 오지 않은 채로 다시 한번 저점을 높이면서 기준선을 재돌파했습니다. 자, 이 종목은 56과의 거리가 좀 있기 때문에 기준선 혹은 56일까지 분할 매수와 손절을 정확하게 지키시면서 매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혹은 이 종목을 그냥 올라가면 내버려 두고 떨어지면 매수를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저점 라인을 기준으로 하시면 되겠죠. 좀 장기적으로 매매하시는 분들은 이 저점 라인을 타점으로 잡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광전자. 광전자도 보시면 이 전에 있던 언덕, 전에 있던 고점과 이 언덕을 한번 거래량을 동반을 하면서 뚫은 후에 한번 주가가 빠졌죠. 빠져서 56에서 반등을 한 차례 했고 전에 있던 고점에 맞고 쭉 빠지면서 이번에는 224일선까지도 하락을 했습니다. 근데 그 저점이 깨지지 않고 바로 V자 반등을 하면서 원래 있던 주가까지 되돌려 놨죠. 근데 오늘 캔들에서 이 기준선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 기준선을 지킨다면 빠른 급등이 나올 수가 있고, 혹은 주가가 빠져서 밑에서 지지를 받는다면 그걸 보고 매매를 하시는 것도 좀 안전할 것 같습니다. 본인의 매매 성향에 따라서 타점이 달라지겠죠. 자, 다음은 에코플라스틱. 에코플라스틱은 오늘 좀 많이 상승을 했죠. 종가 기준으로 15% 상승을 하고 마감을 했는데 이 종목 역시 보시면 주가가 고점을 찍고 나서 쭉 하락을 하죠. 쭉 하락을 해서 56일선을 이탈을 하고 111선까지도 이탈을 했다가 반등을 해서 오늘 기준선을 좀 돌파를 했습니다. 이 종목의 시가가 이 111선과 이격도가 좀 가깝기 때문에 언제든지 여기까지 하락을 할 수 있다는 걸 좀 가능성을 열어두시고 여러분들이 분할 매수를 하시면서 좀 타점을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사실 여기서 바로 올라갈 가능성도 좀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종가 매수를 좀 할까 하다가 하지 않은 종목인데 과연 내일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하네요. 자, 다음은 동양피스톤. 자, 동양피스톤도 이 고점을 한번 뚫은 이후에 눌렸는데 이 기준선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을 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번에 3분봉으로 조정을 받았죠. 거래량이 좀 감소를 하면서 3분봉 조정을 받았는데 이 기준선을 이탈하지 않고 여기서 좀 상승을 해야 좀 급등 가능성이 있고, 내일이라도 이 기준선을 이탈을 한다면 이 아마 56일선까지도 하락을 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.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좀 단기적으로 타점을 잡고 수익 실현을 하거나 혹은 바로 손절을 하는 좀 그런 방향성을 갖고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니면은 나는 56일선까지도 기다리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까지 분할 매수를 하신 후에 평단가를 낮추고 수익 실현을 하시거나 혹은 56에서 손절을 하시면 되겠죠. 자, 요즘 좀 시장이 괜찮아서 좀 상승하는 종목들이 많은데요. 항상 여러분들 매매 공부를 하시면서 제가 여태까지 알려드렸던 종목들, 함께 공부한 종목들을 다시 보시면은 그 중에 아직 상승하지 않은 종목들이 있으니까요. 그 종목들도 한번 다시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